아, 지금 기분이 좀 많이 안 좋네요. 야, 그림 그리려고 붓까지 이렇게, 에? <clears throat> 붓까지 이렇게 두 개. 아니, 원래 네 개였거든요. 네 개를 이제 학원에서 딱 들고 왔죠. 근데 두 개를 방금 버스에서 잃어버렸어. 이러면 내가 화 안 나, 안 나? 어? 화나, 안 나? 화 지금, 아, 진짜. 머리 끝까지 화가 납니다, 진짜. 어? 비도 오는데, 이거. 나 진짜 이런 거 못 참아. 이거 못 참는다고, 이거. 심지어 하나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부서졌어. 어? 내가 화 날만 해, 안 해? 이거 화가 나잖아. 일단 차 지나가니까, 차 지나가면 화내겠어. 어? 내가 화날만 하잖아. 어? 아니, 이 말이 되냐고. 이 주머니, 여기 주머니 있는데. 나 진짜 도저히 못 참겠다. 오늘 비가 오니까 진짜 못 참겠다고. 어? 나 진짜 이런 거 못 참아. <laughs> 괜찮아, 붓 사면 되니까. 맞지? 붓 사면 되는 거잖아. 나 진짜 앞에 사람 많으니까 참는다, 내가.